니까 그러니까 너가 평소에 뭐뭐 뭐 하고 있는지 한번 보여줘. 응. 응. 평소처럼 책 읽으면 돼 알았지? 태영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한번. 어 연습 중이었구나. 아 어, 미안해. 어, 아 어, 미안 미안. 찍어도 돼? 어어 어, 어, 괜찮아. 아, 어, 어. 조금 멀리서 찍어도자게 어. 너무 너가 부담스러울 것 같아가지고. 태영이는 연습 중. 이야 연습도 실전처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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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도? 웃음> <laughs> 자는 <목소리가> 아, 자그 다음은 새로운 니가뭐 하고 있는지 살짝 <목소리가> 언니 미안해 어, 연습하고 미안 래요아 어, <목소리가> 아, 아, 미안 니 오케이 오케이 <목소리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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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오케이. 나 진짜 다바다 <목소리가> 아안 <laughs> 언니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연습을 하나 해보다 찍는 애가 더놀래뭐뭐 <laughs> <봐봐. 웃음> 열심히 연습하는지아 <지원> <laughs> 찍어 근데 맨 갑자기 맨... 근데 k 갑자기 u g g i e Oren. 아, 지현씨! 지현아, 연습하고 있었어? 메가, 메가! 아, 아, 미안. 메가! 연습하고 있었어? 아, 아. 아, 미안. 라이브 되게 잘한다. 아, 지금 들어가기 아, 10분 전이에요. 아, 진짜? 와, 어, 나뻔했 연습하고 있었어. 이거 더 알지 않아? 내 버튼. 오케이 이거 일단 무대. 나경아, 응. 연습하는, 거야? 거야. 나경아 연습하는 거야? 아 이거 다시. Poker face, poker face, p o k e 해 기다리죠. 아 m b e y o 아아 미안 e d o 아 미안해 미안해 n the bian. e